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니케 개발자 노트가 진짜 갑자기 금요일 11시에 떴어요. 오후 11시. 일단 보상 들어왔을 거고요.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인사말 하고요. 자, 드디어 나왔네. 로딩과 용량 최적화 계획. 서비스 지난 2.5년 동안 이벤트 복각 운영 없이 신규 이벤트만으로 지속적으로 계속했는데 이런 리소스 누적은 용량과 로딩 측면에서 부담을 다간 것 같다. 사실 라이브 서비스 게임에서 이러한 이거저거는 업무 중 하나인데 최적화 진행을 준비를 작업을 해왔다. 다만 이런 최적화 작업 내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공개하기 조심스러운 이유는 모든 디바이스 환경에서 같은 개선 효과를 보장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모바일 환경은 더 복잡하고 단말기 종류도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번쯤 언급해야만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 더 과감하게 최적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명확한 계획이 수립될 때까지 치열하게 논의하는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언급이 너무 늦어진 것 같다. 미안하다. 우선 게임 실행 시 검은 화면이 오래 지속되던 문제는 6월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결과 기준으로 모바일과 PC 양쪽 모두 유의미한 개선을 보이며 최소 27초, 최대 141초 이상의 단축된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셋 다운로드 단계에서의 지연 현상의 경우 지난 5월에 1차 개선을 통해서 3, 6초 형태 로딩이 단축되었으며 11월 내에 2차 개선 목표로 다시 작업하고 있대요. 로딩 진입 단계 2-2의 지연 현상도 7월 어느 정도의 개선 목표로 하고 있다. 용량 부분에서는 그래픽 퀄리티의 저하 없이 전체 용량을 절반 수준으로 줄이는 작업을 진행 중이며 장기적으로 바꿔가고 있다. 구조 자체를 조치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꽤 오래 걸리고 있다. 미안하다라는 것 같네요. 일단은 그러니까 오피셜로 일단 로딩을 개선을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그동안 쌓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다. 일단 하고 있다라는 언급을 하는 게, 예. 뭐 나쁘게 말하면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좋게 말하면은 그래 이제라도 말해줘서 고맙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판단은 각자 하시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래서 죄송합니다. 반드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개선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니온레이드 하드난이도 편의성 개선입니다. 요거 지금 떴어요. 지난 3개월 3월 개발자 노트에서 안내했던 하드 난이도 편의성 개선이 진행됩니다. 기존 유니온레이드 하드 난이도는 보스가 순차적으로 개방되어 원하는 보스를 기다려야 했지만 앞으로는 모든 보스를 동시에 개방해서 플레이 순서 없이 골라서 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다음 주 유니온레이드 열려요. 그리고 물론 이제 진행 자체는 그대로겠지만 기다릴 필요 없이 이 사람은 저거 쳐라, 저 사람은 저거 쳐라 확실하게 정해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도 없어요. 막타 치면은 그 횟수 반환 그것도 없어요.
협작말 나오네요. 협동작전의 경우 지휘관 여러분의 플레이 방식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모드를 진행 중입니다. 먼저 일반 모드. 협동작전 2.0 일반 모드는 자동 전투가 제공되며 데미지를 9단계 달성 시 canceling 없이 무조건 보스 즉사 패턴을 맞이하는 모드입니다. 하, 편안. 편안. 편안합니다. 다음은 도전 모드. 도전 모드의 경우 랭킹에 도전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태도 임하는 지휘관들을 위한 적합한 모드입니다. 도전 모드는 자동 전투가 적용되지 않으며 canceling 파괴 여부에 따라 즉사 패턴이 발동됩니다. 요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 예. 근데 몇 가지 추가적인 보안 시스템. 첫 번째 보안 장치는 일정 시간 조작이 없을 경우 해당 인원을 전투 중 제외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으로 일반 모드와 도전 모드의 선택 기준을 보다 더 명확하게 구분하여 동일한 플레이 타입의 지휘관끼리 협동할 수 있는. 또한 도전 모드의 경우 모드의 의도와 다르게 플레이하는 인원에 대해서 유저 신고 기능 추가됩니다. 누적되는 경우 특정 조건 달성할 때까지 도전 모드 이용할 수 없도록. 협작의 정상화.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아니 대충 하고 싶어? 그러면은 일반 모드 가서 해. 보상 똑같이 사 먹을 수 있잖아. 일반 모드 가서 해. 근데 내가 진짜 제대로 하고 싶어. 그럼 도전 모드로 와. 근데 여기서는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안 하면은 너 신고당해. 신고당하면은 도전 모드 못할 수 있어. 야, 아이고 잘했네. 사실 이게 협동작전이 상당히 빡셌거든요. 이게 누구는 치고 누구는 안 치고 이 간의 간극을 줄이는 게 참 조절하는 게 어려웠는데 아예 분리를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요. 야, 이거는 머리 굴린 티 나네요. 야, 이건 인정. 네, 일반 모드와 도전 모드를 구분해서 해소를 이렇게 말하며 재화 수급량 개선 작업이 함께 이어집니다. 현재 고저향점에 진열된 상품만으로는 협동작전을 플레이할 동비가 부족하다 생각. 따라서 장비 아이템과 관련된 상품을 추가해서 장비 아이템을 성장시킬 때 필요한 크레딧도 추가적으로 진열할 예정입니다. 해당 상품들은 협동작전의 랭킹 보상에서 획득할 수 있는 별도의 신규 재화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으며 기존 코어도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또한 신규 재화는 일부 랭킹이 아닌 전체 랭킹 모두 획득이 가능하오니 원래 3분기였는데 6월에 적용, 6월 12일 날 적용단 말이겠죠. 그러니까 그냥 해도 얻을 수 있고 도전 모드 가서 딸깍딸깍 해도 플레임 하면 얻을 수 있고 랭킹하면 더 얻을 수 있겠죠. 이러면은 오케이, 인정. 협작 개선 잘했다. 이건 인정, 진짜 인정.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지상 컨텐츠 나옵니다. 오늘 지상 컨텐츠도 조금이나마 설명 소개하려 합니다. 지상 컨텐츠는 기존의 전장과 다르게 육각 타일을 베이스로 구축한 3D 월드 컨텐츠입니다. 월드요? 기본적인 부대 편성과 이동은 캠페인 컨텐츠 유사합니다만은 이 이미지로 볼 수 있듯이 타일 단위로 이동이 가능하며 맵 곳곳에 탐험 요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솔로 레이드 등의 컨텐츠가 이미 전투 측면에서 하드코어한 컨텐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상 컨텐츠는 전투는 온전히 시뮬레이션으로만 진행되도록 하여 스트레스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전투보다는 부대 편성 등 전술적인 측면에서 재미가 존재하기에 니케들의 또 다른 활용처가 되어주길 기대합니다. 여기 보면은 랩처들 이런 식으로 있네요. 곳곳에 막 여기 상자 같은 거 있어가지고 가서 먹고 막 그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또한 로드급과 보스급 랩처와 전투에서는 장판 기믹이 존재하여 간단한 조작과 스쿼드 구성의 전술적인 재미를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로드급 랩처는 컨텐츠가 릴리즈되는 시점에 등장하며 보스급 랩처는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단계적으로 소개될 예정입니다. <laughs> 신기하네. 이외에도 해당 필드를 활용해 간이 이벤트를 개최하는 등 소소한 업데이트를 예정할 예정이며 이와 같은 컨텐츠만으로 상당한 규모의 컨텐츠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컨텐츠 업데이트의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 시나리오 등의 내러티브 요소는 간소화되어 있대요. 아, 진짜 가벼운 컨텐츠로 계획되고 있다. 현재 로드급 전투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막바지 작업을 진행 중이네. 전술적인 재미에 대해 내부 검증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예상한 대로 돼버렸네. 2분기 내 출시를 목표로 했던 일정은 다소 지연될 것 같습니다. 예정하던 일정보다 컨텐츠 업데이트가 연기되었고, 아, 이거는 협력작전을 땡기고 이게 뒤로 미뤄졌네요. 네, 이거는 좀 아쉽네요. 이거 기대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잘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편의성입니다. 1일 플레이 타임 개선 방향. 1일 미션 간소했지만 여전히 1일 플레이 타임에 대한 추가적인 개선 필요성이 느껴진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 신규 컨텐츠가 추가되더라도 현재의 1일 플레이 타임을 좀 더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압축하는 거. 여러가지 하고 있는데 신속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아직은 정확히 안 나왔지만 대충 예상됩니다. 요격전 같은 거 딸깍으로 바꿔주면 되긴 하거든요. 일주일에 딱 한 번 정도 치고 특특요 빠전 돌릴 수 있게 해주면 되긴 하거든요. 그런 쪽으로 하면은 상당히 이렇게 부담이 줄어들 거로 보입니다. 이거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상점 일괄 구매. 아, 이거는 뭐 편의성 하나 들어오네요. 하나하나 안 하고 이제 뭐 집어 넣어가지고 한꺼번에 구매할 수 있게끔 이 기능은 6월달에 깔끔하게 이거는.
아, 나왔네요. 중국 버전 출시에 관해서 네, 20일 날에 중섭 열렸어요. 중섭 출시 경우 출시 시점에서 글로벌과 상당한 차이가 존재하는 만큼 별도의 버전과 방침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2.5년이라는 긴 시간의 차이와 빌드의 분리는 한편으로는 스토리 스포일러 같은 부담에서 자유로울 수 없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몇 가지 독자적인 보완 요소가 병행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코스튬이라던가 일부 편의 기능도 존재하겠지요. 이러한 점에 대해 어떤 분들께서 왜 중국에서만 적용되는 것이냐라 아쉬움 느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 마음 저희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중국과 글로벌 두 버전이 서로 다른 조건과 환경 속에서 각자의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며 언젠가 그 차이를 서로를 더 풍요롭게 만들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 지금은 환경이 다르기에 업데이트 시차나 방식의 차이는 불가피할 수밖에 없지만 이 안에서 얻을 수 있는 피드백과 방향성을 공유해가며 각자의 길을 더 나은 서로의 미래를 향해서 로딩 개선을 시작으로 여러가지 글로벌 버전의 적용과 개선을 준비 중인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개발자 노트. 지금 중섭에 상당히 좋은 부분이 많습니다. 이건 따로 영상 준비할 것 같아요. 이제 싱크로 디바이스 쪽에서 일괄 레벨업이 있다던가 싱크로 디바이스에 니케를 뺐다 꼈다 하는 것도 현재 글로벌은 빼면은 쿨 타임이 있지만 현재 중섭은 쿨 타임이 없습니다. 뭐 그런 거라던가 상점에 있는 물 좀 품목 차라던가 이런 게 있어요. 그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구체적인 안 나왔지만 추후 개발자 노트에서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버전을 위해 한결같이 최선을 다할 것이며 네, 이렇게 열심히 할 것이다. 마치며 이번 개발자 노트를 준비하며 유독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중국 버전에 출시된 지금 이 시점에서 서로 다른 빌드를 어떻게 같은 생각을 공유할 수 있을지 고민했고 이거저거 많이 했다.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시작점에서 기다려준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늦어지는 것이 송구스럽고 또 좋은 결과로 보답하고 싶다. 그리고 그 마음이 어쩌면은 저희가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인 콜라보레이션에도 다 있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와 스텔라블레이드 콜라보레이션은 개인적으로도 꽤 많은 부담과 걱정 속에서 시작되었는데 스피드업의 색이 묻어있는 비슷한 결의 세계관이지만 섣부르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다짐도 있었고 멋지게 섞이지 않으면은 오히려 서로에게 인상만 이제 흐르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했고 그럼에도 여러 가지 좀 많이 빡세게 했다. 준비 시간만큼 좋아해 주시라 믿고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콜라보레이션이 있지만 자부심이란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를 정도의 의미를 있는 결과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부족하고 더디지만 적어도 멈추지는 않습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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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마무리 짓습니다. 뭐 중섭에 뭐가 있고 어떤 게 있으면 좋을지는 따로 영상으로 준비할 것 같고요. 다 제쳐놓고 스텔라 블레이드를 개빡세게 준비했다는 건 느껴집니다.
<laughs> 다 제쳐두고 진짜 아, 스텔라 블레이드를 진짜 개빡세게 준비했구나 애들이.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가지고 6월 12일일 거예요. 오피셜 아니지만 사실상 오피셜 나왔고요. 6월 12일 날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개발자 노트 여기까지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